안녕하세요, 하비코리아입니다. 스포츠 카드 수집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 바로 보관인데요. 마치 방금 인쇄된 것 같은 깨끗한 스포츠 카드를 보는 즐거움 엄청나죠? 뿐만 아니라 본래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그 카드의 가치에도 아주 커다란 영향을 줍니다. 제 아무리 귀한 카드라고 해도 이 카드에 조그만 흠집이라도 있으면 이 카드의 가치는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카드 상태와 그에 따른 가치 변화는 다음에 그레이딩 관련된 영상에서 함께 다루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 소중한 카드 안전하게 보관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카드가 그저 아이들의 놀잇감으로만 여겨졌던 옛날엔 어땠을까요? 스포츠카드를 뽑자마자 신발 상자에 넣어두거나 혹은 책장에 끼워두거나 지갑에 넣어두거나 심지어는 주머니에 넣고, 하, 진짜 지금 수집하시는 분들 이 얘기 들으면 정말 끔찍하죠. 자, 그렇다 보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카드의 흠집도 많이 가고요. 혹은 완전히 훼손되어 버려서 그 가치를 잃어버리는 경우도 비일비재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에는 조금 더 쉽고 간편하게 이 카드를 보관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생겼는데요. 카드 보관을 위한 도구를 수집가들 사이에선 서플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서플라이는 바로 이 슬리브인데요. 쉽게 말해 카드 보호용 비닐입니다. 백 장에 이천 원 남짓한 가격으로 쉽고 편하게 그리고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죠. 슬리브는 일 차적으로 카드 표면을 외부의 이물질로부터 보호해주고 약한 수준에서 코너나 모서리의 손상도 막아줄 수 있습니다. 자, 슬리브 한번 함께 보실까요? 자, 이렇게 검지와 엄지로 슬리브를 살짝 비틀면요, 약간의 공간이 이렇게 생기는데요. 여기에 카드 한쪽을 넣어주시고 반대쪽도 천천히 넣으셔서 끝까지 밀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카드를 너무 급하게 넣으시면 카드에 이렇게 코너에 손상이 갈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 주시고요. 자, 비유를 이렇게 해볼게요. 같은 자동차도 육십 킬로미터로 벽에 부딪히면 범퍼에 손상이 가버리죠. 하지만 삼 킬로미터의 속도로 부딪힌다면 손상이 안 갈 수도 있는 것처럼요. 그래서 카드를 보관하실 때도 이렇게 천천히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도 혹시 좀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손가락으로 슬리브를 살짝 늘려주시면 여유가 좀 생기거든요. 그럼 동일하게 카드를 벌려주시고 늘어난 부분으로 살짝 넣어주시면 더욱더 안전하게 카드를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카드 서플라이 전문 회사에서 만든 슬리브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중에 나와 있는 일반 비닐을 쓰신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비닐이 카드에 달라붙을 수도 있고 화학물질 등으로 인해서 카드가 완전히 손상돼 버리는 경우도 생길 수 있으니까요. 자, 대부분의 카드는 이런 일반 사이즈 슬리브를 쓰시면 되지만 이렇게 두꺼운 카드는 두꺼운 카드 전용 슬리브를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thick card sleeve라고 쓰여 있죠. 일반 슬리브는 들어가지도 않을 뿐더러 혹시나 넣게 된다면 카드에 엄청난 <laughs> 손상을 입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슬리브만으로는 외부의 충격에서 카드를 보호해주기엔 조금 부족한데요. 카드가 휘거나 다치는 것을 막기 위해서는 추가적으로 한 가지가 더 필요합니다. 바로 top loader라고 불리는 케이스인데요. 뚫려있는 윗부분으로 카드를 넣는 플라스틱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슬리브와 top loader의 조합은 카드를 가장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인데요. 슬리브가 일 차적으로 카드의 표면을 보호해주고 추가적으로 top loader가 낙하 및 충돌, 흔들림으로부터 카드의 손상을 막아주기 때문이죠. 이 둘의 조합은 그 실용성과 가성비 덕분에 많은 수집가들이 애용하는 보관 방식 중 하나입니다. 특히 이런 크롬 재질류의 카드는 카드의 특성상 온도와 습도에 굉장히 예민하기 때문에 쉽게 휘어지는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심지어 아직 개봉되지 않은 팩에서도 이런 휘어짐 현상을 심심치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맞은 두께의 슬리브와 top loader의 조합은 크롬 재질 카드의 휘어짐 현상을 막아주고 심지어 이미 휘어진 카드도 시간이 지나면 다시 평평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혹시 이보다 좀 더 멋지고 튼튼한 케이스를 찾고 계신가요? 예전에는 귀하고 값비싼 카드를 아주 두꺼운 두께의 나사 케이스에 보관하기도 했는데요. 오늘날에는 거의 사용되지 않고 있습니다. 나사를 과도하게 조였다가 자칫 카드가 눌릴 수도 있고 미처 발견하지 못한 카드 표면에 작은 이물질이 함께 압착되면서 오히려 카드를 손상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런 나사 케이스의 단점은 보완하면서 사용도 편리한 것이 바로 이 원터치 홀더 자석 케이스인데요. 자석 케이스는 커버와 본체 상단에 강력한 자석이 있어서 원터치로 간편하게 케이스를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 두께별로 다른 크기의 홈이 있고 사방 코너에 여유 공간까지 있는데요. 그래서 나사 케이스와는 달리 과도하게 카드를 누르지도 않고 코너도 손상될 확률이 적습니다. 이게 제 카드가 아니어서 여러분 굉장히 <laughs> 지금 조심스럽게 만지고 있습니다. 자석 케이스는 카드 크기에 딱 맞게 설계된 제품이어서 top loader와 달리 슬리브를 씌우실 필요는 없는데요. 혹시나 만에 하나 커버에 의한 눌림 혹은 손상이 걱정이 되신다면 이렇게 카드 위에 슬리브를 씌워주시고 그대로 커버를 덮어주시는 것도 안전한 보관에 도움이 됩니다. 대부분의 자석 케이스는 유브이 보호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카드의 변색이나 사인이 휘발되는 불상사를 막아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고가의 카드 혹은 전시용 카드를 보관하는 데 널리 사용되고 있고요. 다만 떨어뜨릴 경우 케이스가 분해될 수도 있고 스크래치가 생기기 쉬우니 이런 자석 케이스 전용 슬리브에 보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자석 케이스 위에도 이렇게 슬리브를 씌워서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조금 더 안전하게 보관이 가능하겠죠. 일반 카드나 풀세트를 대량 보관할 수 있는 방법, 바로 앨범 그리고 바인더인데요. 보통은 네 장 또는 아홉 장짜리 페이지가 가장 일반적이고요. 앨범은 이렇게 속지가 미리 부착이 되어 있는 반면 바인더는 속지를 일정 수준까지 추가하거나 교체할 수 있습니다. 앨범은 좀 더 보관이 깔끔하고 컴팩트한 반면 확장성이 부족하고요. 바인더는 그 반대로 확장성은 좋지만 부피가 조금 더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속지가 이렇게 양면인 경우에는 수납력은 좋지만 카드의 뒷면이 보이지 않으니 취향에 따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속지의 대부분은 유브이 코팅이 되어 있어서 저가의 오토카드 등을 한데 모아 보관하기에도 유용한데요. 다만 플라스틱 케이스보다는 외부 충격에 약하기 때문에 고가의 카드 혹은 두꺼운 카드를 장기 보관하는 용도로는 그렇게 적합하지는 않습니다. 또 너무 오래 넣어둘 경우에는 비닐에 카드가 붙을 수도 있기 때문에 슬리브에 넣은 상태로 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알려드린 가장 대중적으로 이용되는 서플라이 외에도 saver, protector, grading 카드, shoebox, 플라스틱 또는 알루미늄 보관함 등 다양한 카드 보관 옵션이 있는데요. 이에 대한 설명은 다음 영상을 통해서 좀 더 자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비코리아였습니다.